요즘 들어 늘어난 낮잠 가볍게 넘어가지 마세요. 치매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분 건강입니다. 오늘은 치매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치매는 걸리고 싶지 않은 병 일 위에 해당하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 진단을 받고 만 팔십 대 중반이 되면 절반 정도가 치매 진단을 받을 정도로 한국에서 치매 환자는 꾸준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알츠하이머의 원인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에프디에이 부분 승인을 받았고 이 약물은 치매 전단계나 초기에 사용이 가능하여 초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치매는 초기에 치료를 받게 되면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어 전조 증상에 대해 알고 미리 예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치매를 초기에 예방할 수 있도록 전조 증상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력 저하. 기억력 저하는 가장 흔한 치매인 알츠하이머에 걸리게 될 경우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알츠하이머는 뇌에 아밀로이드나 타우라는 독성 단백질이 축적되어 나타나는 질환으로 기억력 저하는 가장 대표적인 치매 초기 증상입니다. 또한 새로운 기억을 받아들이지 못해 과거의 일보다는 최근 일에 대한 기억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두 번째, 성격 변화. 원래 성격이 그렇지 않았는데 모든 일에 의욕과 관심이 사라지거나 가족을 의심하고 폭언을 하는 경우 또는 우울감과 짜증, 화가 많아지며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매로 진단받기 오 년 전부터 기억력의 변화보다 성격 변화가 더 먼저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전과 달라진 성격 변화는 치매 환자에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지기능 저하. 집중력과 방향 감각이 감소하여 집을 잘 못 찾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각 상태를 경험하게 된다거나 언어 능력이 떨어지면서 분위기에 맞지 않는 엉뚱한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단어들이 줄어들거나 간단한 언어를 사용해 어린아이들이 쓰는 단어를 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인지기능 저하는 루이소 치매에 걸리게 될 경우 나타나는 증상으로 루이소체 치매는 알파 시누클레인이 축적되어 발생하는 치매 질환입니다. 네 번째, 심한 잠꼬대. 무심코 넘기기 쉬운 잠꼬대도 치매 전조 증상 중 하나입니다. 자면서 혼잣말을 하거나 소리를 지르고 몸을 뒤척이면서 팔, 다리를 허우적대고 몸을 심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인의 잠꼬대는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알리는 신호로 볼 수 있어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잘 때 몸을 보호하도록 팔다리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키지만 뇌에 이상이 있을 경우 근육이 마비되지 않아 꿈에서 나타나는 대로 몸을 움직이게 됩니다. 심한 잠꼬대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반복되고 허우적거리는 행동을 한다면 치매 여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수면. 계속 낮잠만 자거나 낮에 멍하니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은 루이소체 치매 환자들에게 많이 보이는 초기 증상입니다. 또한 행동이 느려지거나 집안일이 서툴러지는 행동도 치매 초기 증상 중 하나로 의심해봐야 합니다. 과도한 낮잠은 치매의 초기 증상을 나타내는 신호일 뿐만 아니라 치매 증상을 악화시키는 것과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낮잠 자는 시간이 늘었다면 전조 증상일 수도 있으니 치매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치매의 전조 증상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치매의 대표적인 질환으로 알려진 알츠하이머는 수년에서 수십 년 동안 서서히 뇌세포가 손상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치매로 진단받기 전부터 치매 전조 증상에 대해 알고 초기 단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생활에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수면과 식생활을 유지하고 친근한 환경과 사람들 사이에서 함께 어울리며 레저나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